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수도권 대체 매립지에 환경부 장관이 직접 현안 해결에 개입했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송도 화물차 주차장 안전대책에 대해 현실성 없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항에 4차 산업 혁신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안전관리 시스템이 도입되며, 이 시스템은 사물인터넷 센서와 폐쇄회로 TV로 사람과 물체의 위치 정보를 수집한 뒤 인공지능 영상 분석을 거쳐 통합관리실로 실시간 전송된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경제자유구역청과 인천테크노파크가 스마트시티와 바이오 융합, 비대면 분야 사업 테스트 기회와 최대 1억 원의 실증 사업비를 지원하는 실증 상용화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모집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환경부와 수도권 3개 시도가 지난 15일 대체매립지 확보 추진단 회의를 개최했는데, 주목할 만한 점은 한정애 환경부 장관의 개입이라고 전했는데요. 서울의 의사결정이 정확하게 돼야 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하는 등 서울시장 재보궐선거를 지켜본 한정애 장관이 문제 해결의 물꼬를 트기 위해 나선 것으로 볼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회의에서는 4개 기관들은 조만간 대체 매립지 공모 재실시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으며, 폐기물 반입량 감축 등 수도권 매립지 문제 해결을 위해 매월 1회 국장급 논의를 하기로 했고, 건설 폐기물 반입 제한 방안 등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가 지난 15일 화물주차장 안전대책과 관련해 인천경제자유구역청 등 유관기관이 언론 브리핑을 열고 주민교통안전 및 경관 개선 종합대책을 발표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종합대책은 아암물류단지 인근 주거지역의 화물차 출입 제한과 주거지역 스쿨존 교통안전시설 설치 등으로 구성됐으며, 이에 시민대책위는 시의 발표에 대해 현실적이지 않은 정책이며 투쟁을 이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시민대책위 관계자는 인천시와 관계기관의 발표가 현장을 와보고 대책을 마련한 것인지 모르겠다며 구체적인 내용이 빠져 있으며 현실적이지도 않다고 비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